예, 지금으로부터 어, 창종 예, 법기 이십, 오십삼 주년 및 송년 여래종을 창종하신 어, 창종주 연화경 탄신 다례제를 함께 봉행하겠습니다.
육법 공양이란 부처님 전에 향, 등, 차, 쌀, 꽃, 과일 등을 공양 올리는 것을 말함. 공양을 받으소서.
예, 다음은 창종주 어, 탄신 공양 있겠습니다. 예, 자리에 앉아주시고요. 어, 독경에 이어서 어, 스님들 헌낭, 헌화가 먼저 있겠습니다. 예, 어, 재단법인 어, 한국불교여래종 어, 이사장이시면서 총권장이신 명한 스님의 어, 기념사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
창종주 인왕대사 큰스님의 구십삼 회 생신 다례제와 겸해서 여래종 창종 오십삼 주년 법회를 봉행하게 돼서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음, 돌이켜보면 어, 그래요. 어, 제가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추억의 그림자가 너무 많아. 또 우리 노래 가사말에 에, 좋은 어, 시어들이 우리 가슴을 심, 저, 심금을 울려주는 음, 노래 가사말들이 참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면서도 어, 생전에 어른 스님이 뜻했던 바의 종단 발전과 또 이 뜻을 총본산을 중심으로 한, 어, 포교 전도 전법 전승의 꿈이 예, 다 이루지 못하시고, 어, 등정각하게 하-, 했던 우리 사부대중의 예, 미약한 신심을 자책도 해보면서, 어, 저희가 장, 지난 그 삼월에 사부대중이 함께 가는 여래 종단이 돼야 하고 여래 전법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데서 수계, 에, 문도 입실 건당 법회를 봉행한 지도 어언 일 년연이 지나면서도, 어, 덕이 부족한 제가 그 일을, 어, 이루지 못했고, 지난해를 원년으로 해서 삼 년 결사하겠다는 말씀을, 어, 유히 드린 바 있습니다. 에, 책임을 다하지 못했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는 또 물러나야 되지 않느냐 하는 그런 그 자책도 또, 어, 대중들한테, 에, 이야기도 많이 했었습니다. 아, 삼 년 결사의 일 년 안에의 그, 어, 갈등과 번민은, 어, 어른 스님 계실 때와 안 계실 때가 똑같아야 되고, 우리 불자는 여래 본문의 핵심인 등정각, 입열애해야 된다는 것이 법화경, 어, 중심 사상인데도 불구하고 우리 사부대중이 함께하지 못하는 그런, 어, 일들을 지켜보면서, 어, 지난 일 년도 자, 사실은, 어, 힘들었습니다. 마음적으로. 함께 가야 하겠, 한다는 데서 입열의 회향이라는 것을, 어, 강조를 하고, 또 입열애는 곧 등정각이라는 믿음과 확신을 갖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에 못 미치다 보니까 거기에 중심은 보살 실천입니다. 보살 실천은 사회 사부대중이 함께하는 그겁니다. 당장은 오늘 아, 지금 식순에 의해서도 상, 스님, 승가 머리를 깎은 비구 비구니만 대접을 받는, 음, 것이 잘못되어졌다. 이게 동남아 불교의 그 중심이라고는 하지만 오직 부-, 여래여야 되고 오직 붓다 부처님이어야 합니다. 상가라는 어떠한 개념에서는 부처님 당시로 돌아가자는 이야기를 제가 많이 강조합니다. 부처님 당시에는 상가는 사부대중, 비구, 비구니, 우바새, 우바이가 상가입니다. 오직 우리에게는 머리 깎은 스님들만이 불법을 지키는 것이 아닙니다. 스님들만 가지고는 불법이 지켜질 수가 없기 때문에 부처님 당시로 돌이켜 봐서 부처님과 같고 그 당시에 부처님 시자들인 머리를 깎은 우바새 우바이 같, 아니, 저, 비구 비구니와 같다면 우바새 우바이가 이부 중인 청신 남녀들이 스님들을 존경할 겁니다. 그러나 오늘날 그 불교의 핵심인 중심인 승가라는 머리 깎은 이 중생은 그만치 못하기 때문에 제가 작년도 재작년도서부터 강조하는 것이 사부대중이 함께 똑같이 부처님을 여래를 중심으로 하는 불법이 새로 일어나야 된다. 그래서 강조를 한 것이 보살 실천이면서 또 본종이 지금 미약하지만 앞으로는 세계화해야 된다 하는 데서 제가 강조를 합니다. 부처님 당시로 돌아가려면 세계화를 해야 되는데 그 세계화는 그 핵심은 어디 있는가? 사부대중이 함께 참여를 해서 함께 불사하는 일뿐이 없습니다. 이 법화경 사상대로 한다면 부처님은 각자입니다. 등정각 하고 구경각 해야 된다. 구경각. 우리가 심려시에 이제 구경, 등, 정각해야 된다. 우리 각자가 여래입니다. 근데 스스로가 부처라고 하긴 그래도 좀 어, 미안함이 있기 때문에 보살을 강조하는 겁니다. 보살. 보살 실천을 강조하는 거예요. 보살은 제가 몇 번 말씀드리죠. 보살피다, 아픈 사람, 어려운 사람 보살피다. 그런 나눔의 실천을 인왕 스님은 하셨고 부처님은 법화경을 설법한 영취산에서부터 나눔을 실천하셨기 때문에 법화회상을 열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고맙습니다. 그 두서없이 말씀을 드려서 어, 죄송합니다. 네. 네, 감사드립니다.
마시고 저기요. 아, 스리랑카 아, 대리대사께서 그 감사의 어, 말씀 전달패가 있습니다. 한봉석 이 기하께서는 제 한국불교여래종 이천십팔 년 송년법회를 맞이하여 약사사 지장시왕도 복원과 경기도 유형문화재 삼삼삼오 지정에 물심양면을 힘써 주신 것에 감사의 마음을 담아 표창패를 드리는 바입니다. 불기 이천오백육십이 년 십이월 십육일 재단법인 한국불교여래종 총무원장 명안, 약사사 해주 명안. 예, 최성석 교수님, 예, 내용 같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임명장 수여식이 있으냐, 금호 홍은재 부산 경남교구원장, 임명 한국불교 경남교구 육십이 년 십이월 십육일 총무원장 명안.
다음은 오늘 법회를 알리는 찬불 무법연화경, 대중은 그냥 앉아 계시고 인왕 찬탄가 있겠습니다.
사랑 가는 길 곤란해도 큰 스님 연꽃심은 아련한 자리에는 눈 있어 보는 자 다리에 찬탄하고 귀 있어 듣는 자 법령의 눈물 짓네. 모자바라 가을대로 가을비가 노래하네. 정토가 따로 없어 극락이 예로구나. 아, 울어라 고개 숙여 합장합니다. 아, 세계 승화 인왕 대종사님.
네, 오늘 위한 발언문 문도회장 성현수님께서 해주신
창종주 연화경 인왕 대승정 탄신 다례제와 여래종 법기 오십삼 년 창종 및 송년법회의 인연을 같이한 종도들과 사부대중과 그 일문권속들이 부처님의 지극하신 가호력에 힘입어 일심정진하오며 발원하옵니다. 바라옵건대 자비광명 비추시어 굽어 살펴 주옵소서. 여래종 권속들은 지난 한 해 밝은 마음으로 육바라밀을 실현하겠다는 신념의 보살군이 되고자 서원하였습니다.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불기 천오백이십이 년 십일월 십일 한국불교 여래종 문도회장 성현합장.
불국조각원 어, 황봉석 교수님 한번 다시 일어나서 약사사 많이 신경 써주셨는데 대단히 고맙습니다. 어, 다음.
인왕 찬탄가를 저기 해주신 연합불교방송의 사, 이사장님 일어나시죠. 예, 예. <laughs> 예, 예. 또 우리 그냥
연합불교방송에서
앉으세요. 뭐. <laughs> 예, 많은 힘을 써주셨고 또 찬탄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또 다음은 우리 저 대기대사님 잠깐 일어나서 그냥 한번, 예, 대중한테.
예, 짧게 하고 우리 김 하나 있어요. 김대기,
제가 오늘 그 저기 할 것은, 어, 우리 법사님들 한번 일어나세요.
필승 일대기.
여래종 법사. 그래. 예. 오래간만에 뵀으니까 큰 박수로 한번, 아, 스님들이 좀 크게 저 박수 좀 쳐주셨으면 합니다. 예. 여래종 법사님들, 예. 고맙습니다.
일대인데 오십만 원.
그 박수 받는 것도 자주 해봐야 되는. 아, 앉으세요, 이제. <laughs> 우리 저기 이제, 어, 스님들은 같이 그냥 큰 박수 한번 해주세요. 예. 얼굴 아시고 해주셨습니다. 예. 앞으로 그 여래종이 더욱 클 수 있는 저기는 아까도 원장님 말씀하신 대로 사부대중이 똘똘 뭉치는 그런 도량이 되었으면 합니다.
여기도 있고요. 열반 육십육 이런 걸 봐도 이 사십육 일짜리고
그 점 많이 해주시고 오늘 작은아마, 어, 이 법회를 열게 된 데 대해서 동참해 주신 사부대중에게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이건 이 눈물 날 겁니다. 이거 제가 찍은 건데 이게 연결해서
아, 기념 촬영부터 하겠습니다.